일월 십오일 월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해 요양급여 비용 협상에 따라 치과 유형은 올해 수가가 삼 점 이 퍼센트 인상 적용됩니다. 이에 따라 보험 임플란트, 틀니 등 총 진료비 및 본인 부담금도 인상될 전망입니다. 대표적으로 보험 임플란트의 총 진료비는 치과 의원 기준 백이십팔만 이천구백 원으로 지난해 백이십사만 이천팔백십 원 대비 사만 구십 원 인상됐습니다. 본인 부담금 역시 급여 삼십 퍼센트 기준 삼십팔만 사천육백 원으로 지난해보다 만 천구백 원 올랐습니다. 치협이 십 일 의료광고심의위원회 회의를 거쳐 오 개 광고물 등의 의식하 진정 임플란트를 수면 임플란트로 쓰지 못하게 하는 기존 방침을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치협은 환자가 시술 중 일어난 일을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수면에 빠진 것으로 착각하는 것일 뿐 실제 수면에 빠지는 것은 아니다라며 오인 및 과장 표현을 방지하기 위해 의식하 진정법으로 표기하도록 한 기존 결정을 유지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치대 정시 경쟁률이 지난 삼 년간 지속 하락하고 있는 가운데 이천이십사 학년도 경쟁률이 오 점 이 대 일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십일 일 종로학원에서 분석한 결과 이천이십사 학년도 치대 정시에는 모집 인원 이백팔십칠 명에 총 천사백구십사 명이 지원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치대 경쟁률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육 점 오 대 일, 이천이십삼 학년도 오 점 구 대 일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제칠십팔 차 Faculty Seminar가 오는 이십칠 일 서울 강서구 마곡에 위치한 오스템 임플란트에서 열립니다. 이번 세미나는 대한치과보존학회와 함께하는 임상정보의 공유를 교육 대주제로 대한치과보존학회 회원들이 직접 연자로 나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모든 임상의가 참석이 가능하며 현장 추첨을 통해 경품 및 행사 후 석식도 제공될 예정입니다. 치아건강시민연대가 창립 십 주년을 맞아 십 일 온라인으로 기념식을 열고 서울지역 아동센터의 불소치약 전달, 청년 서포터즈 활동 공모전 시상식 십 주년 기념 토론회를 펼쳤습니다. 치아건강시민연대는 건강격차 해소, 치아 우식 예방, 수돗물 불소 농도 조정 사업 추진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경희대 치과대학 동창회가 지난 십일일 치과의사 국가고시 고사장으로 출발하는 학생들의 전원 합격을 응원했습니다. 이날 본과 이 학년 학생들은 선배들의 국시 전원 합격을 기원하며 캔커피와 물, 핫팩 등을 나눠줬으며 정진 회장도 직접 버스에 올라 학생들의 손을 일일이 잡아주며 국가고시 합격을 응원했습니다. 부안군 치과의사회와 부안군 보건소가 지난 십일 틀니 사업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저소득층 어르신 대상 무료 노인 의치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번 협약의 주 내용은 육십오 세 이상 기초생활 의료급여 및 차상위 계층의 의치 시술에 대한 진료 편의 제공, 의치 시술 및 장착, 일 년간 무료 사후관리 등입니다. 덴올이 새해를 맞아 치과 경영 프로그램을 대대적으로 개편합니다. 치과 의사가 필요로 하는 내용과 정보를 보다 확대해 세부적인 커리큘럼을 전달하기 위함입니다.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에서는 격주 월요일 이십 시에서 격주 금요일 이십 시로 변경되며 성공 경영 역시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방송을 구성해 매주 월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방송됩니다. 치과의사 육 인이 함께 집필한 공동개원 바이블이 올해 일월 출간했습니다. 이 책은 저자 육 인이 공동개원을 하면서 느낀 현장의 생생한 고민을 담은 도서로 병원 유지와 성장을 위해 서로 지켜야 할 여덟 가지 원칙을 제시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묻지마 폭행을 당한 치대생이 이 심에서 일 심보다 일억 원 이상 높은 이억 칠천삼백만 원의 손해배상금을 받게 됐습니다. 십일일 법조계에 따르면 이번 항소심은 달라진 통계소득 및 판례를 활용, 치대생인 치과 의사의 소득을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항소심에서 법률 대리인은 의료진료 전문가 직업군 항목을 신설한 고용노동부의 이천이십이 년 고용 형태별 실태조사 보고서를 근거로 일실소득을 주장해 이를 인정받았습니다. 목포 예치과의원 김성훈 원장이 목포시 관내 청소년 열 명에게 총 천만 원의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김성훈 원장은 장학금이 학생들에게 인재로 성장하는 걸음이 됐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 수도권 대학 입시 준비생 열 명 중 네 명이 치과 위생사에 대한 정보 부족으로 진학을 고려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십일일 대한치과위생학회지에서 발표한 조사에 따르면 수도권 대입 준비생 삼백다섯 명을 설문조사한 결과 약 육 점 이 퍼센트는 치과위생사라는 직업을 설문에서 처음 접했다고 답했으며 전체 약 육십칠 점 팔 퍼센트는 진학 의사가 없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팔천 원.
특곰탕은 만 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